10초? 10초 정도 delay 있나? 예. 아, 맞아. 저거 하시지? 아, 예. 내 거 보이잖아. 화면. 이 보기 없기. 네, 딱 1초 남았을 때 뽑을 거야. 1초 남았을 때 뽑을 거야. 뭐가 좋지? 1대1은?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
I'm on the case.
뭐니뭐니 해도 원거리죠? 1대1은? 아닌가? 사정거리가 좋지. 아, 세트! 아, 세트 하신 말씀을 하시지. 그랬으면 나는 티모 했지. 아, 티모 힘드나? 세트한테? 근데 왜 세트 원챔인데 왜 백수예요, 아이디는? 어이가 없네. 어? 저한테 졌다고 울면서 안 찾아오고 이런 거 없습니다.
Welcome to Wild Rift.
Every case, every investigation brings me one step closer to justice.
아, 이거 칼바람에서 하는구나. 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. 좀 살살 좀 해줘요.
Minions have spawned.
이거 숨어있기 있어?
Suspect engaged.
아니, 그건 아니지. 아, 그건 아니지. 양아치네. 저희 처음이라고 얘기해요.
Boom! Headshot.
사정거리를 겹쳐야지. 이거 피 채우는 거 없어요, 이거는?
Stay out of my way. Hot on the trail.
아, 제가 유리하죠? 초반에는. <laughs> 아, 선택 잘했네. 선택 잘했다. 제가 이겼죠?
Up for a showdown.
You have slain an enemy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게 아이언이죠? 끝난 거 아니야? 계속 하는 거예요? 아, 이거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그런 거 아니었어요, 1대1?
Boom! Headshot.
아, 이거 뭐,
Do not disturb the crime scene until I return.
아, 뭐, 이거 쉽네. 뭐, 골드도 별거 없네.
It's my business to know what others do not.
<laughs> 아, 너무, 너무 긁었나? 아니에요, 아니야. 제가 이제 원딜이다 보니 이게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좀 유리했어, 사실은. 좀 일부러 긴 걸로 골랐어요.
Someone called for a sheriff.
Boom, headshot.
좀 불리할 건데, 사정거리 때문에 초반에 밀어야 돼. 그래서.
Let's crack this case wide. Boom, headshot.
응? 네.
You have slain an enemy.
왜 멈춰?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두 번 죽이면 되는구나.
Victory!
저 MVP입니다, 아까. 아, 저 MVP예요. 보셨죠? 아, 뭘 한 판 돼, 한 판. 아니, 지금 봐봐. 저랑 딱 찐 막판으로, 찐막으로 칼바 한 판이나 1대1이라고 하셨죠. 저는, 아, 뭘 원딜 대결이야. 안 돼, 안 돼. 오늘 안 돼. 오늘 그만. 오늘 그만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억울하면 다음에 제가 방송할 때 한번 와요. 저거 해놓고 제가 와일드 할 때 한번 와요. 오케이? <laughs> 안 오실 것 같아. 안 돼, 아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
To the arena.
오늘 저 이 기분을 좀 느끼면서 자고 싶어요. 이거 내가 골드를 이겼다, 이런 거. 저는 <laughs> 도망갑니다.